중딩
오! 오!
동네 신두 자꾸
그래, 우리 오 누가 제일 정확하게 알아보자. 오, 정확한데.
제
대표기도 어린이 박서진 나와서 대표기도 하겠습니다.
아, 아, 아 맞다. 내가 맞다 했지.
앞에 나와서 해주세요. 텔레 앞에서요. 하세요. 서진이 기도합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번 주 한 주가 잘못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. 그리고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.
네.
부모님 말씀을 잘 듣게 도와주시고.
감사합니다. 얘들아, 따라하세요.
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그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
읍내와 촌에 알렸습니다.
아까 그 귀신은 뭐였어요?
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보며 몰려들었습니다.
그 귀신 악마. 그 귀신은 곰쟁이.
저기 저 사람은 귀신 들려 엉망으로 살던 그 사람이잖아.
사탄이 보냈어.
어? 정말 멀쩡해졌는데?
아니, 저 사람은.
그래서 퀴즈, 퀴즈. 귀신이, 음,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어떻게 고치셨나요?
돼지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손 들었는데 충성이 먼저 손 들었어요?
나가라고 명령을 했는데 귀신이 뭐 차라리 돼지떼에 가겠다 그래가지고.
어, 생각은 내 힘으로 고칠 수 있나요? 하고 물어볼게요. 애인이.
어, 없, 없어요.
없,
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아담과 하와 때문에 악한 마음에 물들어 있어서 예수님 빼고는 고칠 수 없어요.
어, 그러면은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, 자기 스스로 고칠 수 있다.
죄를 이길 순 없어.
오, 여기는 고칠 수 있다라는 친구가 한 명도 없네요. 그러면은 나는 나의 힘으로 고칠 수 없다 하는 손, 손 들어보세요. 오, 우리 다 손 들었어요.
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.
그러면은 고칠 수 없는 이유를 어, 우리 서진이가 한번 얘기해 볼래요?
고칠 수 없는 이유는 어, 태어날 때부터 아담과 하와가 어, 나쁜 짓을 해서.
여러분 고백 다 하나님이 듣고 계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고 지금 다 고백했어요. 맞죠?
작은 가시에도 아파서 어쩔 줄 몰라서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잖아요. 맞잖아요? 그러면 부모님께서 가시를 빼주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결국 가시를 빼주시죠. 네, 참 감사한 순간이에요. 그런데 작은 가시를 그때는.
그때는.
이제 주기도문으로 마칠 거예요. 네, 주기도문 시작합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.
오케이? 일단 일로 오세요.
왜 남자들이 없네?
돌려서 세 번씩 한 사람당 너희 둘이 팀이고 내 둘이 팀이고.
아, 뭐야? 그럼 남자들이 이길 가능성이 유리하잖아.
맞아.
아니,
그냥 해 일단.
말했잖아. 페스트 솔로몬이 남자들이 더 발달됐다고.
어쩌라고? 아, 지금 지금 힘쓰냐? 지금 힘? 그럼 너희 둘이.